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 네, 그 앞에서요, 우리가 명사 꾸며주기를 어떤, 어떤 시각으로 바라볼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서론으로 아주 길게 또 설명을 드렸죠. 네, 그래도 여러분들이 아마 아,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방법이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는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개념을 좀 잡으셨길 바래요. 이제는요, 이제 교재로 들어가서요, 페이지 백육십삼 페이지부터 시작하는 자, 명사 꾸며주기의 챕터 일, 형용사 구 만들기부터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어, 챕터 일이 형용사 구라는 얘기는 챕터 이는 뭘, 뭐라는 얘기랑 같은 거예요? 그렇죠. 형용사 절이겠죠. 그죠? 그래서 형용사 구를 먼저 쭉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절로 넘어가요. 그 다음에 형용사 구 중에서는 우리가 제일 먼저 전치사 구로 명사 뒤에서 수식해주는 걸 공부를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들어갈 거예요. 전치사구가요, 대부분 우리가 하-, 그 학교에서건 학원에서건 공부를 할 때요, 전치사구 그러면 얘를 부사로 우리가 많이 그동안 공부를 해왔어요. 부사라는 건 뭐예요? 장소, 시간, 방법, 이유, 조건 뭐 이런 것들 있죠. 그죠? 언제, 어디서, 왜, 어떻게, 뭐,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부사라고 그러는데, 전치사구가 대표적인 부사의 하나의 어떠한 역할을 하는 애예요. 그래서 알아두시는데, 중요한 건 우리는 지금 뭐야? 전치사구를 명사 수식하는 데 쓰다, 쓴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형용사로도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치사구 그러면 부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딱 기억을 해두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 예를 한번 볼게요. 지금요, 두 문장이 보이시나요? I met her at the bookstore. 그 다음에요, the man at the bookstore was not him. 이런 식으로 두 문장이 있는데, 전치사구는 여기에 딱 두 개 들어있잖아요. 그죠? 여기에 at the bookstore, 여기도 at the bookstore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근데 어때요? 형태가 똑같죠? 어, 똑같아요. 그런데 위에 있는 문장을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I met her 그랬잖아요. 어, 나는 만났습니다. 누굴 만났어요? 그녀를 만났습니다. 이랬다고. 뭐가 궁금해요? 그렇죠. 어디서 만났는데, 어디서 만났는데 이거 궁금할 수 있거든. 그러면 at the bookstore가 뭐로 해석이 돼요? 그 서점에서 만났어. 그래서 이거는 그 서점에서로 해석이 된다고. 어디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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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게 궁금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서점에서, 이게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우리가 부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됐죠? 그런데, 아, 선생님, 나는 그녀를 만났어요. 그랬을 때 난 그녀가 누군지 궁금한데요. 그러면은 또 꾸며주는 걸로 해석을 할 수도 있어요. 뭐냐면 그 서점에 있는 그녀 나 만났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셔도 좋다고. 어, 그러면요, 그 서점에 있는 이런 뜻이 돼버려요. 그 서점에 있는 At이라는 게 어디 어디에 라는 뜻이 있으니까 그 서점에 있는 그녀를 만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면 아, 아이고, 있다가 아니라 이거 있는이지. 그러면 얘는 뭐라 그랬어요? 얘는 부사로 쓰인 경우인데 얘는 뭐로 쓰인 경우야? 이건 형용사로 쓰인 경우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예문에서 우리는 아, at the bookstore라는 전치사구가 부사도 되고 전치사도 되는구나 하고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야. 됐죠? 그러면 확률적으로 어느 게 더 나으냐 이걸 따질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 서점에 있는 그녀를 만났든지 아니면 그녀를 그 서점에서 만났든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런 얘기야. 큰 문제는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건 뭐냐면 her라는 말은 이거 대명사잖아? 대명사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 그 서점에 있는 그 여자 이거를 딱 한마디로 줄인 게 뭐야? 그게 her예요, her. 그렇죠? 그녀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해서 줄여 놓은 건데 뭐하러 뒤에 또 붙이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대명사를 쓴다는 얘기는 뒤에 이런 수식어구, 그죠? 길게 말하기 싫다는 얘기야. 서점에 있는 여자든 어떤 여자든 그냥 나 걔 만났어. 걔. 그죠? 이거 한마디로 딱 하는 거잖아. 그래서 her를 쓴 건데 이걸 뒤에서 또 꾸며주면 어떡해. 그래서 이 경우에는요, 얘를 형용사보다는 부사로 보는 게 조금 낫다 이런 얘기예요. 문법적으로 굳이 따지자면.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부사로 봅시다. 아시겠습니까? 얘를 정말로 형용사로 써줄 것 같으면 얘를 대명사로 쓰면 안 되고 뭘로 가야 돼요? The girl 이렇게, 그죠? The girl, 그 소녀 이렇게 명사로 써주는 게 맞죠? 됐나요? The girl at the bookstore라는 표현을요. 그 서점에 있는 그 소녀라는 표현을 딱 한마디로 줄여서 뭐라 한 거야? her라고 한 거라고. 그러니까 뭐 뒤에다 또 at the bookstore를 뭐하러 써주느냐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죠? 어찌됐든 그런 의미에서는 얘가 부사가 된다라고 보는 게 좀 좋아요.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보시면 The man at the bookstore was not him 그랬죠. 자, 이때는요. 한마디로 뭐가? 그 남자, 그죠? 이번엔 뭐가 궁금해? 어떤 남자 해야죠, 그죠? 어떤 남자? 그랬더니 at the bookstore를 뭐라고 해석해요? 그 서점에 있는 그 남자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되죠? 위에 거랑 똑같이 보면 이걸 한마디로 뭐라 할 수 있겠어? 그냥 he was not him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죠. 그렇죠? The man at the bookstore를 줄여서 딱 한마디로 뭐라 그래? 걔. 그래서 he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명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궁금한 거를 따져보니까 얘는 그 서점에 있는 이라는 형용사로만 사용이 되더라. 이건 부사는 아니죠.
됐나요? 그래서 그 서점에 있는 그 남자는 was not him. 걔 아니었어. 어, 날 때렸던 그 사람 아니야. 걔 괜히 그 사람한테 가서 욕하지 마. 이해되시나요? 자, 그런 내용이 돼요. 그래서 at the bookstore라고 해서 똑같이 쓰여 있는데 이거는 부사, 요거는 형용사 이렇게 나눠줄 수 있더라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전치사 구에서는 꼭 머릿속에 넣고 계셔야 된다. 이거를 어떻게 나눕니까? 뭐에 의해서 나눠지는 거야? 추론에 의해서 나눠지는 거예요. 그죠? 뭐가 더 가능성이 높은가? 뭐가 더 궁금한가? 여기에 대해서 판단하는 문제라고. 딱 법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아요. 선생님, 여기는 명사 뒤에 나오니까 당연히 형용사 아닙니까? 명사 뒤에 나오는데도요, 부사인 경우도 많아. 그건 다음 문장에서 볼 거고요. 단순히 그냥 명사 뒤에 후치 수식으로 돼 있는 전치사구는 형용사구다. 이렇게 외워두는 것도 좋지 않다고. 이런 것도 학원에서 가르치는 방식인데 그렇게 썩 좋은 게 아니에요. 왜? 예외가 항상 있거든. 명사 뒤에 나왔는데도 전치사구가 부사가 아니라, 아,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가 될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그런 약점들을 계속 안고 가잖아. 그냥 단순히 명사 뒤에 전치사구 나오면 걔는 형용사야. 이렇게만 외워두시면 계속 뭐야? 빵꾸가 나는 거야. 영어 실력에 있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문 세트로 한번 가봅시다. 자, 처음 예문 보니까요. We built a house. 우리는 집을 한 채 지었어요. 집을 지은 거지. 그죠? 여기 a house야. 집 하나 지은 거야. 그러면 거기서 뭐가 궁금하냐 그랬을 때요. 무슨 집? 이렇게 가셔도 좋아요. 그렇죠? 무슨 집? 그렇게 가셔도 좋고 또 뭐가 있어? 언제 지었는데 또 어디다 지었는데 어? 그죠? 어디 뭐 저기 파주에다 지었어. 뭐 어디 저 평창에다 지었어. 뭐 이런 거 있지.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리는 집을 한 채 지었습니다. 다음에 on top of the mountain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그 산의 꼭대기 위라는 뜻인데 위에가 될지 위에 있는이 될지 이런 조사는 영어에는 없기 때문에 추론으로 해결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집을 한 채 지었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집 이렇게 가는 건 틀린다라는 걸 여러분이 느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산, 그 산 위에 있는 집 하나를 어떻게 지어? 그 산 위에 있는 집이란 말은 이미 지어져 있을 때 하는 말이야. 맞아요? 야, 너 그 산 꼭대기 있는 집 가봤어? 이거는 어울리지만 근데 여기는 a라고 써놔서 이거는 집 하나를 지었단 얘기야. 집 한 채를 지었단 얘기는 그 전까지는 없어야죠. 그 산 위에. 그러니까 산 꼭대기에 있는 집 한 채를 지었습니다란 말은 우리말에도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는 얘기. 그 영어에서 틀리는 거죠. 따라서 a라는 거 이 관사 하나 때문에 이 on top of the mountain이란 표현은요. 얘는 부사로만 사용이 되는 거야. 뭐로만 해석이 되는 거야? 산 꼭대기 위에다가 어디다가? 산 꼭대기 위에다가 이걸로 흘러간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됐나요? 형용사가 아니라 얘는 부사가 된다. 우리는 집을 하나 지었어요.
어디다가? 산 꼭대기에다가. 아시겠습니까? 내가 쓰는 말이 내 의도와 정확하게 일치하는지를 자기 스스로 검증하지 못하면 계속 miscommunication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여러 가지 이 언어를 공부할 때는 항상 얘를 정확하게 알라 그러면 얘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얘를 알라 그러면 또 얘를 알아야 되고 서로 유기적으로 다 결합이 돼 있다. 이거를 감각적으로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언어적인 능력이 뛰어나다는 얘기예요. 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었어요. 이거 a 하나 때문에 이것이 부사가 되는구나. 이런 게 어디가 있어. 대한민국에 이런 거 가르쳐준 사람이 없어요. 오케이? 명사 뒤에 분명히 하우스라는 명사 나왔죠? 그 뒤에 전치사구 나오는데 얘는 형용사 아니야? 아니잖아. 부사잖아. 그러니까 명사 뒤에 나온 전치사구는 형용사다. 이렇게 외워두는 거는 이런 문장에서는 빵꾸가 난다고. 오케이? 네, 항상 이런 예외가 있다는 얘기. 다음. Did you see the house? 이거 봐봐. 너 봤니? 뭘 봤어? 이번엔 the house예요. 그 집 봤어? 할 때는 어떤 집? 이래야지. 너 그 집 봤어? 그랬더니 어, <laughs> 이 천재야. 그죠? 갑자기 누가 나타나서 야, 너 그 영화 봤어? 그랬더니 어, 당연히 봤지. 이러면 뭐야 이게. 그죠? 어, 어떤 집 해야지. 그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떤 집, 어, 어떤 집 봤어? 그런 거야? 봤더니 그 산꼭대기 위에 있는 산꼭대기 위에 있는 그 집 봤니? 이렇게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똑같은 on top of the mountain이라는 전치사구가 여기서는 또 형용사로 쓰인 거다. 이런. 오케이. 아, 이런 게 여러분들 뭐 하나 때문에 the 하나, a 하나, 관사 하나 때문에 이렇게 막 바뀐다 하는 얘기. 그냥 집 아니야 이거. 집 하나와 그 집이야 이거지. the와 a로 다르게 써놨잖아. 이 똑같이 해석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뒤에 가서 문제가 없다 이런 얘기. 됐나요? 근데 여기서 하나 의미, 의문을 가지셔야 돼. 뭘 가지셔야 되냐면 지금 아주 중요한 걸 잘 들어보세요. 왜 우리는 얘를 얘는 산꼭대기에다가 라고 해석하고 요거는 산꼭대기 위에 있는 이라고 왜 우리는 다르게 해석을 해야 합니까? 그죠? 미국 애들은 똑같이 써놨는데 자, 그러니 그죠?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 이거를 해결해야 된다. 그죠? 왜 우리는 이걸 다르다고 할까요? 우리는 조사로 다 해결을 하기 때문이야. 오케이? 산꼭대기 위에 있는 이라는 거죠? 그죠? 형용사형 어미. 어미, 조사. 그죠? 그 다음에 산꼭대기 위에다가 이건 또 부사형 어미, 조사. 이렇게 우리는 정확하게 그 조사를 갖고 표현을 하지만 영어는 뭐 갖고 표현한다? 추론하게 그냥 던져주는 거야. 추론하게 던져준다고. 똑같이 써놨지만 다르게 느껴라 이런 얘기예요. 이게 완벽하게 다르죠. 이해하십니까? 예를 들어서요. 오백 원짜리 동전이 있어. 얘는 그냥 오백 원일 뿐이야. 똑같아.
비, 비유하는 거예요. 오백 원짜리 동전이 똑같은 오백 원이에요. 절대 변하지 않아. 근데 얘를요, 꼬맹이한테 던져줬을 때는 아이가 와 이럴 거라고. 그런데 여러분 친구가 부도가 나가지고 여러분한테 와, 야, 나 돈 좀 좀 빌려줘. 나 큰일 났어. 나 지금 망하게 생겼어. 라고 했을 때 그래 알았어 하면서 오백 원짜리 하나를 딱 던져주는 거야. 살인 나요. 오케이? 아시겠어요? 이거라고. 똑같은 오백 원짜리지만 전후 맥락에 의해서 뭐가 돼요? 해 하고 다섯 살짜리를 웃길 수 있는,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오백 원짜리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친구한테는 나를 무시하고, 그죠? 응? 엿먹으라고 주는 오백 원이 될 수도 있는 거라고. 그렇죠? 그거를 굳이 오백 원짜리는 다섯 살짜리에게는 큰 돈이고 내 친구, 부도난 내 친구한테는 아주 작은 돈이다 라고 우리가 외울 거냐고. 그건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황을 파악하고 오백 원짜리를 해석하는 거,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이게. On the top of the mountain 이라는 표현은 똑같아요. 그런데 앞에 뭐가 있느냐? 전후 상황, situation, 상황을 인식하고 보니까 이게 달라질 수 있더라. 그걸 느끼면 되는 거야. 미국 애들은 추론한다. 이러니. 그러니 한국 사람들이 응용력이 떨어지고 창의력이 떨어지고, 그죠? 적응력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라고. 그죠? 개념적으로 굉장히 다른 방식을 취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 첫 번째 이론에서 정확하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우리 다음 파일에서요, 조금 더 이론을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할게요.